자, 본 문항에서는 제시문과 그 다음에 문제 앞에 문제를 갖다가 확장을 해서 앞에 문제에서 뭐 접근했던 수학적 방식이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확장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타원에 대한 점사형이 어떠한지, 한 시점으로부터 타원을 갖다가 사용해서 나타나는 모양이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의 결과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그걸 이제 찾는 그런 문제로 일반화된 문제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곡선에 대한 점사형에 대한 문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이런 문제를 갖다가 뭐, 일부 학생들은 뭐 원뿔이라든지, 뭐 사실 원뿔은 아니지, 이제 타원에 대한 사용이기 때문에 뭐 원뿔이 되겠네. 그치? 그래서 어떤 원뿔 형태의 도형의 결과, 원뿔에 관한 어떤 성질을 이용해서 논하는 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여기서는 구체적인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기하학적인 단순한 원뿔에 대한 추론만으로 좀 곤란하고, 구체적으로 제시문에서 주어진 수학적 방법을 이용해서 직접 그 곡선의 사용이 어떠한지를 갖다가 한 점, 시점 한 점으로부터 곡선을 사용해서 yz 평면에다 했었을 때 원이 되어지는 도형의 방정식을 유도해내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야 되겠어. 그 중간에 수리적 계산이 부족하고 추론으로 뛰어넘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감점이 되겠지. 자, 그래서 기본적 방법의 확장으로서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뭐 일반적인 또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몇 가지 수리적인 기술도 연습할 수 있는 좋은 문제니까 한번 잘 점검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문제의 조건을 보게 되면 좌표 공간에 이제 타원이 문제의 조건으로 주어져 있죠. 그래서 a의 제곱에 x-3의 제곱 플러스 y에 대해서도 y제곱으로 돼 있고 4y제곱 이퀄 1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타원의 방정식을 줬네요. 문제에서 주어진 방정식이라든지 도형에 관한 성질이 뭔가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든지, 그리고 얘는 표준형에서 약간 벗어나 있지. 표준형에서 벗어나 있다면 어떤 방식으로 이 도형에 벗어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는 게 좋겠어. 그런 걸 머리 염두에 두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z equal 3이라고 하는 정보를 줬으니까, 아, z equal 3인 평면상에서 타원으로 만들어진 도형을 우리가 한 시점, 점으로부터 각각의 타원상의 점들을 사용해서 yz 평면에 사용했을 때 원이 되어지는 문제에서 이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요 타원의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를 찾는 그런 문제구나. 이렇게 해석을 정확하게 한 다음에 뭐 답안에다 이런 걸 써도 좋아. 알겠지? 그리고서 이제 문제 구체적인 풀이를 들어가주면 좋겠습니다. 자, 바라보는 시점도 주어졌어요. 10, 0, 0으로 이제 시점이 주어졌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기호화를 해두면 좋겠지. 뭐 고정된 점이니까 A와 같이 이렇게 표현하고, 또 이 타원에 의한 앞에 문제를 잘 풀어본 학생이라고 한다면, 이전 문제를 잘 풀어본 학생이라고 한다면은 이 곡선에 대해서 곡선상의 점들에 대한 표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결국은 점과 점을 연결한 직선이 yz 평면과 만나는 점에 대한, 그치? 좌표상의 특징을 찾아내는 게 우리 문제니까. 그리고 그걸 이제 어떤 원의 방정식의 형태로 우리가 가공해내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되어지는 거야. 방향이자.
자, 그래서 이 타원상의 점을 이제 우리가 좌표의 표현으로 우리가 나타내 볼 텐데, 좌표의 표현으로 나타낼 텐데, <clears throat> 타원상의 점 P에 대해서 제시문에서 정보가 나와 있어. 제시문 나에 보면은 타원 위의 점은 뭐에 대한 어떤 점이었어? 그 타원에 대한 점인데 표준형의 타원의 점이었지. 표준형 타원의 점에서는 x좌표가 뭐 z좌표는 그대로 z equal 3만큼 그냥 평행해서 xy 평면에서 그대로 평행해서 올라온 거니까는 그냥 표준형에 대한 생각만 해도 되겠지. A제곱 x의 제곱 플러스 b제곱 y의 제곱 equal 1이라고 하는 표준형에서 x equal 좌표들에 대해서 이 위의 점들에 대해서 x좌표는 a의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정보를 줬고 b의 좌표는 y좌표는 b의 사인 y좌표라고 자꾸 이렇게 쓰냐. <laughs> Y좌표는 b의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줬어. 자, 그런데 문제에서는 지금 b 대신에 뭐가 들어가서 요 4도 주의해서 봐야지. 4분의 a와 같은 형태로 이렇게 나와야 되고 2분의 a의 제곱꼴이 되어서 b가 2분의 a가 된다라는 문제의 조건에 의해서 조금 더 간결하게 쓸 수 있는 부분들은 먼저 정리해 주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y좌표는 2분의 a 사인 세타가 되고 또 x좌표는 표준형에서 이동, 평행 이동한 거지. 그치? 어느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는 그쵸? 여기서 x equal a 코사인 세타 플러스 3과 같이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죠. 여기에 뭐만 추가되면, 그치, z equal 3이라고 하는 조건만 추가되면, 즉 곡선 위에 있는 점 P라고 하자. 점 P의 성분들은 3 플러스 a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2분의 a 사인 세타 z equal 3이라고 하는 이런 점의 좌표가 정확히 여러분들이 제시되었는지, 이 타원상의 점을 정확히 제시했는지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의 요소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선분 AP지, 그치? 선분 AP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을 얻어내고 이 방정식으로부터, 이 방정식을 얻기 위해서는 이제 방향 베타라든지 그런 거 계산하는 게 있을 테고, 방정식을 얻어내고 이 방정식에 대해서, 그치? 직선 AP의 방정식에서 x equal 뭘 대입하게 되면 제로를 대입하게 되면 yz 평면상의 사형이 되어질 것이다. 그치? 그리고 이때 만들어진 사형이 원이 되어지는 모양을 갖춰야 되지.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렇게 구하게 되면 각각에 대해서 뭘 할 수 있냐면 x, y, z에 관한 정보만 얻어낼 수가 있어. 이 선분 AP의 방정식과의 교점에 의해 가지고 교점의 x좌표, y좌표, z좌표에 대한 각각의 정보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이렇게 나오겠지. 세타에 관한 식으로. 그치?
세타에 관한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걸 갖다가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원이 되게 하기 위해서 원의 방정식을 만족하도록 식을 갖다가 조작하는 과정들, 즉 하나의 x, y, z를 하나의 식으로 만드는 과정이 조금 더 추가되는, 앞에 문제에서 추가되는 그런 요소가 되어지게 돼. 자, 그걸 기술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도 한번 잘 점검해 두시기 바래요. 종종 쓰이니까요. 여하튼 첫 번째 점 P의 좌표를 구해내는 과정을 거친 후에 선분 AP의 방정식은 그치, 문제에서 주어진 제시문상의 수학적 방법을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각각의 좌표들의 차를 이용해 가지고, 그쵸? 그치? 여기서 A와 그 다음에 3, PY 좌표의 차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 계산하게 되면 뭐 P에서 A를 빼는 방식으로 할까요? 그래서 P에서 A를 뭐, 그치? P에서 A를 갖다가 빼주게 되면, 그쵸? P에서 A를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7에 플러스 A 코사인 세타분의 x 마이너스 10이라고 하는 식이 나올 테고, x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y에 대해서는 그 a 좌표가 0이니까 y 좌표가 2분의 a 사인 세타, 그 다음에 y. z의 좌표에 대해서는 z 좌표는 뭐 3이니까 그대로 3 마이너스 0 3분의, 그 다음에 z의 좌표는 z-3으로 우리가 쓰이겠죠. 그치? Z-3분의 z로 바로 쓰이고 끝나겠네요. 자, 이렇게 차분하게 그치? 그 직선의 방정식 얻어주고, 이 계획을 세운 대로 우리가 이제 yz 평면상의 사형의 점이 어떻게, 교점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 뭐 사형이라 했지만은 이제 사형이란 표현은 문제는 그대로 없고요. 제시문이라든지 여기서는 이제 교점이라고 표현했으니까 yz 평면과의 이제 교점을 얻어내기 위해서 x equal 0를 대입하자. 답안에 반드시 쓰여야 되는 내용이죠. x equal 0를 대입해 주게 되면 그로부터 이제 결과물로서 y에 관한 식과 y의 세타에 관한 식과 그 다음에 z의 세타에 관한 식 두 가지가 나오겠지. 그래서 y의 세타에 관한 식은 7-a 코사인 세타분의 5a 사인 세타와 같은 식이 나오게 되고, 뭐 계산은 여러분들이 뭐 연습장에다 하고 이런 것들은 결과만 정리해도 상관없어. 어떻게 처리했는지만 설명만 중간에 잘 해주면, 설명 없이 쓰는 건 좀 곤란하지만, 그 다음에 z의 좌표도 7-a 코사인 세타분의 a 코사인 세타분의 30으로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식이 잘 정리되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문제는 뭐냐면 이때 y와 z가, x는 어차피 0이니까 만일 이게 원이 된다면 어떤 변수에서 y와 z의 변수에 의해서 원이 되어지는 걸 갖다가 확인해야 되겠죠. 자, 요거 원이 되어지는 걸 확인하는 건 어떻게 할까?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세타를 매개 변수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세타를 매개 변수를 갖다가 소거시켜 가지고, 그치? 세타 매개 변수를 소거시키는 과정에서 뭐와 뭐가 연결되게 돼 있어? y와 z이 하나의 식으로 연결되게 돼 있어. 자, 이게 기본적인 하나의 방향이고, 더군다나 여기는 a 코사인 세타와 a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 관계식으로 되어 있는데 y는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가 혼합되어 있는 반면에 z는 코사인 세타로만 되어 있거든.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이럴 때 쓰는 거야. 코사인 세타를 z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하고, 여기서는 a 코사인 세타 그대로 묶어도 되겠다. a 코사인 세타를 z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하고 그걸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혼합되어 있는 걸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간단한 변수로 되어 있는 걸 정리해서 대입하는 방식을 취하는 거야. 그래서 a를 z에 관한 식으로 해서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이번에는 뭐가 나오게 돼? 그러고서 y, z이 그냥 식으로 나오면 좋은데 아직 사인 세타가 남아있지? 그러면 이걸 다시 또 y, z에 관한 사인 세타를 a 사인 세타를 y, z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얻는 게 뭐가 생겨? 코사인 세타에 관한 식이 하나 생기고 코사인 세타의 z에 관한 식이 생기고 사인 세타의 y, z에 관한 식이 생기지? 자, 뭘 하려고 하는 거야? 그치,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퀄 1이라고 하는 방정식을 이용해 가지고 삼각함수의 특별한 식이야. 이런 것들 자주 이용해요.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매개 변수를 갖다가 소거시키고, 특히 삼각함수로 표현된 매개 변수를 소거시키는 아주 좋은 방법들이 뭐냐면 삼각함수 방정식들 있잖아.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상수화되어 있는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든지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곱 탄젠트 세타 이퀄 1이라든지 이런 방정식들 상당히 자주 이용하거든. 특히 사인과 코사인의 제곱의 합이 1이 되는 방정식 매개 변수 소거할 때 많이 이용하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대입하면 a 코사인 세타를 먼저 정리하는 거지. 두 번째 식으로부터 z에 관한 식으로부터 a 코사인 세타 이런 거는 답안에 써주는 게 좋아요. 실제로 이제 식 넘어가지 마시고 말만 하고 이런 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직접 보여주는 게 좋고요. 그래서 7 마이너스 z분의 30이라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걸 어디다 대입한다? 그치, y에 관한 식에 대입하여서 정리하면 뭘 얻을 수 있다? a의 사인 세타에 관한 식을 얻을 수 있다. 자, 그래서 a의 사인 세타에 관한 식을 얻어서 보니까는 a 사인 세타가 z분의 6y가 되더라. 자, 이제 뭐 하면 돼? 그치, 각각의 제곱을 해서 각각의 제곱의 합을 구해보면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의 제곱의 합을 취하여 보게 되면 합이 어떻게 돼야 돼? 1이 돼야 되는, 1이 아니라 여기서는 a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a의 제곱이 되는 방정식으로부터 y와 z에 관한 방정식들을 얻어낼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양변에 전체에다가 z의 제곱을 곱해주게 되면은 뭐 z의 제곱항들이 여기 상수항으로부터 이제 튀어나올 테고, 그치? 여기 상수항에서 튀어나올 테고. 자, 그런 과정들을 이제 거쳐서 최종적으로 결과물에 이제 가까운 식들을 우리가 이제 얻어내면 될 거야.
자, 그래서 여하튼 이제 yz를 얻어낸 후에 해야 되는 작업은 뭐겠어? 그치? 정리해서 원의 방정식의 꼴이 되도록 무조건 우리는 뭔가 만들어야 돼. 비슷하게라도 최대한 원의 방정식의 꼴에 가까운 형태가 나오도록. 그래서 식정리도 일부러, 그치, x, y, yz에 관한 2차식의 형태로, 제곱식의 형태로, 2차식의 형태로 우리가 식을 정리해 줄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36y의 제곱 플러스 49 마이너스 a의 제곱의 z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20z 플러스 900 이퀄 제로라고 하는 관계식을 얻은 후에, 자, 이제 이게 원이 되어지면 되는 거지. 자, 원이 되어지는 조건, 뭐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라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 원이 되기 위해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그치? 2차 함수지. 2차 곡선에 대한 방정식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플러스로서 같으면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같으면 어떻게 되게 돼요? 그치? 원의 방정식이 되어지게 되지. 그래서 결국은 요 두 개가 같아야 된다. 이걸 뭐 이 방정식을 쓰지 않으면 뭐 전체를 완전 제곱식꼴로 고쳐서 뭐 정리하다든지 좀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학생들이 있는데, 결과물이 맞더라도 일단은 점수상의 감점을 얻을지 몰라도 시간상의 손해는 상당히 많이 보게 되지. 이런 것도 좀 요령이 있어야 되죠. 자, 원이라고 하는 조건으로부터 이와 같은 방정식을 만족해야 되고, 결국 a는 양수로서 얼마가 돼야 돼? 루트 13이 된다는 최종 결론을 여러분들이 제시하면 정확한 결과물로서 평가가 이제 끝나도록 되겠습니다. 자, 답안상에서 주요 요소들도 한번 찾아보죠. 중간중간에 얘기했지만 처음에 주어진 조건으로부터 타원에 대한 공간에서의 어떤 타원에 대한 조건으로부터 타원상의 점의 위치를 찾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한 요소가 될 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분 AP의 방정식을 얻어내는 거지. 그치? 선분, 물론 이 중간중간에 이런 설명들도 다 들어가야 돼. 자, 그래서 여하튼지 선분 AP의 방정식을 얻어내고, 자, 그래서 앞에서 여기 썼다가 제가 지웠는데, 선분 AP의 방정식을 얻어낸 후에 그 선분 AP의 방정식에다가 뭘 대입해서 x equal 0를 대입해서, 그치? 그 x equal 0를 대입해서 교점의 좌표들을 얻어내야 되겠죠? 그래서 교점의 좌표들로부터 우리가 이와 같이 yz에 관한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세타의 매개변수식을 얻게 될 테고, 이게 3의 결과물로서 이와 같은 식을 얻어낼 테고, 이 식을 연립하여서, 그치, 곡선에, 사용된 곡선의 자취의 방정식이 어떤 수학적 특징을 가지는지를 갖다가 우리가 그 수 관계식으로부터 정리해내야 되고, 이거 갖다 이때 이제 사인 제곱이나 코사인 제곱, 삼각함수의 합이라든지 이런 매개변수, 삼각함수 매개변수를 갖다가 소거시키는 수학적 방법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방정식을, 2차의 방정식을 얻어낸 후에, 아, 요게 원이 되어지는 조건이 어떠해야 되는가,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조건은 어떻게 되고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어떠해야 되는가, 이런 결과물을 해가지고 최종적인 결과물까지 보여주시면 이런 요소들만 제대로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은 과정상의 중간중간에 설명이라는 이런 거 빠짐없이 작성해 주시면은 만점 맞는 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답안을 갖다가 뭐 결과물이 맞는다 하더라도 이제 과정상에서 지금과 같은 선생님이 체크한 이런 요소들의 핵심 요소들이 설명이 안 되었다든지 아니면은 정확한 수학적인 내용을 서술하거나 쓰지를 않고 뭐 직관적으로 아 이렇게 되어진다라는 식으로 그냥 말로만 언급하고 넘어간다든지 수리적 결과물을 정확하게 단계별로 보여주지 않고 넘어간다든지 이럴 때는 이제 감점이 될 수 있겠지. 그런 요소에서 감점되지 않도록 주의해 가면서 혹시라도 모르고 있었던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런 내용, 사형에 관한 문제들, 특히 정사영의 변형에 관한 문제들 논술 문제에서 최근 자주 나오니까는 잘 한번 점검해 두시고, 매개 변수에 의해서 공간도형이라든지 평면도형에서 삼각함수의 매개 변수로 표현된 관계식들이 어떻게 하나의 방정식으로, 자취의 방정식으로 연결되어진지 그 수학적인 요령도 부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꽤 도움되는 문제니까 정리 잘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